안녕하세요. 결승 TV의 레곤입니다. 오늘 한번 캐치 티니핑 티니핑 맞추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30개? 아, 이거 알지. 스타 하추핑. 짠. 오케이, 나이스. 얘 뭐야? 얘가 약간 고치는 얘 같아. 건설핑? 건설핑? 고쳐핑. 아예 영상에서 봤어. 띠용핑이었어. 띠용핑. 띠용핑. 이게 뭐야? 다이아몬드가 있고. 뭐 바늘핑? 바늘 같은 걸로 약간 뭐 하는 것 같아. 포근핑? 이게 왜 포근핑이야? 얘는 약간 뭐지? 화장도 하고 약간 기분이 약간 삐진 것 같은데. 화장핑으로 가자. 투투핑? 아, 투투. 꽁꽁핑? 얘는 약간 꽁꽁 얼은 것 같아. 꽁꽁핑. 오케이, 이게 꽁꽁핑이네. 찌리핑? 찌릿찌릿하니까 찌리핑. 찌릿. 찌릿. 아, 찌리핑. 오, 찌리핑. 오, 생각보다 잘 맞췄는데. 마카핑? 오, 마카핑. 아, 이거는 그냥 아주핑. 오케이. 얘는 사탕핑? 사탕핑. 삐진핑. 이가 왜 삐졌어? 마법핑. 티니핑들 다 마법 뿌리긴 하던데. 아, 요술핑, 요술. 요술핑. 반짝! 아, 반짝반짝 해가지고.
필기핑, 필기핑. 이게 약간 연필 같아. 솔지핑? 아, 소풍핑, 소풍핑. 다조핑? 아, 다 줘가지고. 아, 이게 되게 가능. 배, 이거 영상에서 봤는데, 베베핑. 오케이, 베베핑. 도장핑? 꾹핑? 꾹꾹핑? 도장핑. 착해핑. 참 잘했어요의 착해. 아, 깜빡핑. 지우개도 깜빡. 그리고 깜빡핑. 깜빡. 참. 악마, 아, 맞춤법 때문에. 악마핑. 앙대핑. 아야핑. 이거 약간 아야 해가지고 아야핑. 아야핑. 오시차 아야핑이네? 딱불핑. 딱불핑. 공부핑. 메모핑. 이 푸딩핑? 푸딩이니까. 푸딩핑. 얘는. 아, 얘 저번에 영상에서 봤는데. 확성기를 들고 있어. 집박핑. 질서핑. 떠벌. 떠들면 벌준다의 줄임말. 라라핑. 오, 라라핑. 요리핑. 머랭쿠키야, 얘? 만들핑. 만든핑. 만나핑. 얘는 약간 우산, 꽃잎핑, 이핑. 아, 근데 잎사귀. 아, 이건 아니야. 아, 티니핑.
주루핑? 왜 주루루루 진짜 뭐야 이게. 와플핑. 와플핑. 그치, 얘는 와플핑이 맞아. 풍선핑. 뿌뿌. 얘는 배, 얘는 다이아 주핑. 다이아 주핑. 도너핑. 도너핑. 돈, 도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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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넛. 13개. 역시 뭐야 이거. 다시 하기. 10개만 다시 한번 풀어볼 거예요. 북구핑. 아니 굳이 왜 근데 북구핑은 영상에서 보긴 했는데 왜 도대체 당근으로 가리고 있는 거야? 뿌핑. 아유핑이 왜 나와? 구구핑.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안 돼? 삐뽀삐 삐요 삐요 삐요. 뭐야 씨. 시진핑. 오케이. 닌자핑. 닌자핑 아니었던 것 같아. 무셔. 소방핑. 뜨거워요. 샌드핑. 샌드핑 맞았다. 예예. 캐핑. 케이크. 팬케이크잖아. 팬핑. 하켓. 아, 치어리더. 치어리더. 치어핑. 힘내핑 있었어. 아니, 싱싱핑. 싱싱핑. 4개 맞추셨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러면 드바.